태평양의 관문 밴쿠버 총영사관 설립 50주년. 새로운 서부 캐나다 50년의 역사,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한국과 캐나다는 1963년 공식 수교하였으나 양국 우호 관계는 100년을 훨씬 넘는 뿌리 깊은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1888년 한국에 도착한 제임스 게일 박사를 시작으로 기미년 독립운동의 34번째 인물로 추앙받는 스코필드 박사까지 184명의 캐나다 선교사들은 동양의 작고 가난했던 나라 한국으로 건너와 학교 및 병원 건립 등을 통해 한국의 근대화와 독립을 위해 헌신하였습니다. 또한 1950년 한국전쟁이 발발했을 때에도 캐나다는 지구 반대편에 있는 나라 대한민국을 위해 약 2만 7천 명의 군인을 파병하여 우리의 자유를 지켜주었습니다. 한국, 캐나다 양국 수교 이후 한국 정부는 1970년 북미 지역 교역 증대의 교두보로 태평양의 관문이 되는 지역인 밴쿠버에 캐나다 내 최초의 총영사관을 개설하였습니다. 총영사관 개설 당시 캐나다 내 한인의 숫자는 1,000명이 안 되는 상태였습니다. 낯설고 힘든 환경 속에서 우리의 이민 1세대들은 한인회 창립, 한인교회 건립, 한인식품점 개점, 한글 학교 개설 등 한인사회 발전의 기틀을 마련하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밴쿠버 총영사관이 캐나다 내 교민 권익보호와 함께 서부 캐나다 시장 개척과 수출 증진을 위해 개설되었던 것입니다.
그 감회가 지금 남다릅니다. 우리가 그 수출 증진을 위해서 많은 한국의 수출업자들이 여길 다녀가셨어요. 전 직원, 이제 무역진흥공사 다른 그 기관도 그 수출, 투자 유치, 거기에 주력을 했었습니다.
한강의 기적으로 불리우는 눈부신 경제 발전을 이루어낸 모국 대한민국의 발전과 함께 한 캐나다 양국 관계 역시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어 왔습니다.
1963년 수교 당시 400만 불에 불과하던 양국 간 교역액은 2019년 말 152억 불이 되었습니다. 특히 2015년 양국이 체결한 한-캐나다 자유무역협정은 캐나다가 아시아 국가와 유일하게 체결한 자유무역협정으로 양국 교역액 증가에 획기적 발판이 되었습니다. 또한 태평양 연안에 위치한 브리티시 콜롬비아주는 양국 교역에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여 아시아로 통하는 관문으로 불리고 있으며 양국 교역액 중 브리티시 콜롬비아주를 비롯한 알버타주, 서스캐처원주, 유콘준주, 노스웨스트 준주, 서부 캐나다 5개 지역과의 교역액이 35.2%에 달하고 있습니다. 양국 간 인적 교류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금년 들어 코로나19로 인해 잠시 상호 방문객 수가 감소하고 있으나 2019년까지 매년 평균 25만 명의 한국인이 캐나다를 방문했으며 20만 명의 캐나다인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한국과 서부 캐나다 역시 1988년 인천 밴쿠버 직항 개설을 계기로 인적 교류가 급격히 증가하여 현재는 매년 17만 명의 한국인이 서부 캐나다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양국 관계의 발전에 발맞추어 서부 캐나다 내 한인 사회도 눈부신 발전을 이루어 왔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등 서부 캐나다에는 약 10만 명의 한인들이 거주하고 메트로 밴쿠버에는 각종 다양한 한인 비즈니스가 밀집된 한인타운이 형성되었으며 서부 캐나다 지역 어디에서나 손쉽게 한국 식품을 구하고 한국 음식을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캐나다 내 한인 커뮤니티의 위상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인 1.5세대와 2세의 주류사회 진출이 확대되고 있으며 특히 2009년에는 한인 최초로 연방상원위원회 연아 마틴 의원이 지명되어 한인 이민사회 역사에 큰 획을 긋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주의원, 시의원 등 정계 진출을 위한 한인 2, 3세들의 지속적인 노력이 있었으며 2019년 마침내 밴쿠버 코키틀람 포트무디 지역구에서 넬리신 의원이 한인 최초의 연방 하원 의원으로 당선되는 쾌거를 이룩하였습니다. 50년 전 캐나다인들에게 생소하기만 했던 한국 문화는 이제 많은 캐나다인들의 사랑을 받는 문화가 되었습니다. 서부 캐나다 지역에서는 2만여 명의 캐나다인들이 태권도를 수련하고 있습니다. 총영사관은 태권도 홍보 및 촉진을 위해 2017년 이래 매년 총영사배 태권도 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태권도 이외에도 총영사관은 K-팝 경연대회, 밴쿠버 한국영화제, 한국예술전시회, 한식 행사 등 다양한 행사를 개최하여 우수한 한국 문화를 서부 캐나다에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민들 역시 다양한 문화단체를 구성하여 사물놀이, 무용, 전통음악 등 한국 문화를 현지에 알리는 데 동참하고 있습니다. 금년에는 이와 더불어 코로나19 극복 과정에서 한국 정부와 국민이 합심하여 보여준 대응 사례가 K방역으로 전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한 캐나다 양국의 새로운 50년, 주 밴쿠버 총영사관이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지난 50년간 한 캐나다 양국 관계 발전과 서부 캐나다 한인사회 성장을 위해 노력해온 주 밴쿠버 대한민국 총영사관. 이제는 새로운 50년의 미래를 만들기 위해 함께 도약할 것입니다.
금년은 주 밴쿠버 총영사관이 설립된 지가 50년 되는 해입니다. 한인사회 50년, 미래 50년을 위해서 함께 화이팅 할 수 있는 그런 기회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 저희들도 한인사회의 발전 그리고 한인의 구성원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는 그런 총영사관으로서 열심히 앞으로도 해 나가겠습니다. 많은 지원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0년간 쌓아온 굳건한 역사의 토대 위에 한 캐나다 양국 관계와 서부 캐나다 한인사회의 질적 성장을 위해 주 밴쿠버 총영사관이 앞장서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합시다.